안녕하세요. 수다티비입니다. 십이월 구일 화요일부터 이마트에서 진행하는 할인 정보 안내드릴 테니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먼저 입맛 살리는 금주의 먹거리 할인입니다. 달달 과즙 황금양 봉박스 사에서 팔 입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사천 원 할인해서 칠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이고요. 생병어 중사이즈 마리당 삼천구백팔십 원, 생삼치 마리당 특사이즈 칠천구백팔십 원, 특대사이즈 구천구백팔십 원, 왕사이즈 이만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신선 그대로 딸기 오백 그램 행사카드로 두 팩 이상 결제 시 육천 원 할인하고요. 미국산 엘에이갈비, 포갈비, 칼집 갈비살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만 원 할인합니다. 유기농 호주산 소고기 전품목 두 팩 이상 구매 시 팩당 삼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와인, 위스키 사천여 품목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 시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단감 오입 대사이즈 이천구백팔십 원, 특사이즈 사천오백팔십 원, 베트남 용과 사입 팔천구백팔십 원, 파머스픽 새송이버섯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천 원 할인해서 이천구백팔십 원, 감자 일 킬로그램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천 원 할인해서 삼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노브랜드에서 홈술포차 오픈 행사하고 있습니다. 불오징어 스낵 천사백팔십 원, 직화 무뼈 불닭발 사천오백팔십 원, 당면 속 어묵탕 천구백팔십 원, 칼칼 포차우동 이천칠백팔십 원, 양파 감자전 믹스 이천오백팔십 원입니다. 광어회 필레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백 그램당 칠천구백팔십사 원, 무항생제 동물복지 볶음탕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십 퍼센트 할인, 팜덕 스모크 훈제오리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천 원 할인해서 구천구백팔십 원, 하림산업 멕시칸 크리스피 텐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구천팔백 원, 씨제이 비비고 베이직 포기 배추김치 이 점 삼 킬로그램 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한우팩 스테이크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 대파 소불고기 팔백 그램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사천 원 할인해서 만 오천사백팔십 원, 밥맛 좋은 경기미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팔천 원 할인해서 삼만 오천구백 원, 삼립 미니 꿀호떡 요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삼천구백팔십 원, 농심하우스 크림스튜 카레 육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각각 사천육백팔십 원, 오천칠백팔십 원, 스시 프리미엄 모둠초밥 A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삼백팔십사 원, 매콤 꼬막 비빔밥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천 원 할인해서 구천구백팔십 원, 자연주의 꿀 유자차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천 원 할인해서 팔천구백팔십 원, 필라델피아 베이글 커터 기획팩 이 입 구천구백팔십 원, 삼육두유 A 기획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크리스마스 기념 과자 파티 삼천사백팔십 원부터 만 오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오뚜기 컵라면 골라담기 아홉 개 골라담기 구천구백 원입니다. 크리스마스 용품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손발 꽁꽁한 겨울 난방가전 특가 노려보세요. 신일 가로본능 에코 히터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오만 원 할인해서 십일만 구천 원, 신일 투인원 전기 온풍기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오만 원 할인해서 십만 구천 원, 블랙앤데커 듀얼 가습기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만 원 할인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 전기요 행사상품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피코크 정갈한 배추 속국, 스테이크 솥밥, 장어 솥밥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크리넥스 세겹 울트라클린 화이트 비데 화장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삼천칠백 원, 홈스타 청소세제 사 종 세 개 골라담기 구천구백 원입니다. 올가닉 컬처 크런치 그래놀라 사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각 만 천구백팔십 원, 오랄비 어드밴티지 칫솔 플러스 크로스액션 칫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구백 원, 아이 깨끗해 시나모롤 핸드 워시 이 종 이 점 영오 리터 각 구천구백 원, 닌텐도 스위치 본체 오엘이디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사만 원 할인, 닌텐도 스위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게임 액세서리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 코카콜라 전품목 만 원 이상 결제 시 이천 원 할인, 해피콜 솔리드, 트리곤, 스테리 후라이팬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사십 퍼센트 할인, 불스원 전품목 불스원 삼만 원 이상 결제 시 오천 원 상품권 증정하고 있습니다. 데이즈 다운 베스트 점퍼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사십 퍼센트 할인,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위시캣 캐릭터 방한용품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애플 스토어에서 학생 특별 할인 십이월 칠일 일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맥북 에어 십삼 엠포 삼십만 원 할인하고요. 에어팟 포 논 액세서리 사만 원 할인, 아이패드 에어 엠쓰리 전품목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 이마트 앱의 새로운 산지직송 서비스 오더투홈에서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산 토마호크 캠핑팩 오백 그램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삼천백이십 원, 국물용 멸치 일 점 오 킬로그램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아디다스 트리온다 축구공 칠 종 만 구천구백 원부터 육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레고 전품목 육만 원 이상 결제 시 냥냥클로스 쇼핑백 증정하고 있습니다. 레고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오천구백삼십 원이고요. 레고 칠이공삼이 마리오 카트 스탠더드 카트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구백삼십 원, 레고 칠칠공사칠 릴리안의 즐거운 캠핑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구백사십 원, 레고 사공사육공 장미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칠백이십 원, 레고 육공삼육칠 여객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이만 삼천구백이십 원, 레고 칠일팔공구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구천구백삼십 원, 레고 칠오삼칠이 클론 트루퍼와 배틀 드로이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천사백삼십 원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완구 제품 행사카드로 육만 원 이상 전액 결제 시 만원 상품권 증정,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레고와 서적은 제외되니 참고해주세요. 레고 칠오오팔이 브릭 조립 그루와 미니언즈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칠천팔백팔십 원, 레고 칠육구이삼 람보르기니 람보 브이십이 비전 지티 슈퍼카 이만 구백사십 원이고요. 레고 칠일팔공칠 소라의 엘리멘탈 테크 로봇 이만 구백삼십 원, 레고 사삼이칠오 신데렐라의 궁전과 마차 팔만 삼천구백삼십 원, 레고 육공사칠사 레이스카가 있는 에프아이 그리드 삼만 오천구백이십 원, 레고 육공사오일 응급 구급차 이만 삼천구백이십 원입니다. 로봇 사이언 오토로봇 에이틸러 코딩 로비 사이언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각 삼만 천구백이십 원입니다. 미스터비스트랩 십여 종 행사상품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로보얼라이즈 시리즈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헬로카봇 마이티 캅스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이만 칠천구백이십 원, 또봇 그레이트 식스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만 삼천구백이십 원, 메탈 카드봇 더블유 헤비아이언 더블유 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또봇 팝 소닉 캔시 삼만 칠천오백이십 원, 삼만 구천구백이십 원, 헬로카봇 올스타 행사상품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터닝메카드 갓 리마스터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피규어 이 종 각 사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프린세스 하우스 칠만 구천구백 원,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우주별 정거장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오천구백이십 원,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봉제 인형 육 종 각 이만 오천구백 원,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식스 프린세스 스파 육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크레인 캡슐 뽑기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사천구백 원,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우주별 비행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천백이십 원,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셀테스리얼 캐슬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삼백이십 원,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슈팅스타 팩트 디럭스 세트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천구백이십 원입니다. 데몬헌터스 피규어 오 종 만 팔천구백 원, 미미인형 한복 시리즈 이 종 신세계 포인트 오천 원 할인해서 만 구천구백 원, 플레이모빌 세종대왕 한복 커플 만 칠천구백 원, K굿즈 키링, 책갈피, 봉투, 디아이와이 만들기 등 천 원부터 만 원, 모나미 다나주단 백오십삼 볼펜 세트 만 천 원이고요. 숭례문 남산타워 오르골 이 종 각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산리오 리틀미미 시나모 롤카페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팔천사백삼십 원, 산리오 마트놀이 계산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칠천오백이십 원, 산리오 봉제 시리즈 팔 종 삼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크리스마스 선물 페스타 계속 진행할게요. 토미카 세트 삼 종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요. 월드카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 뉴 디키 샤크 어택 이만 원 할인해서 삼만 구천구백 원, 브루더맨 티지에이 시멘트 믹서와 헬멧 세트 삼만 원 할인해서 오만 구천구백 원, 시티트럭 플러스 디아이와이 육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가격 할인 진행합니다. 알씨카 드론 행사 상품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스카니아 트럭 사 종 오십 퍼센트 할인, 베이블레이드 행사 상품 최대 오십 퍼센트 가격 할인 진행합니다. 노트북 이 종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구천이백 원, 팔만 칠천구백이십 원이고요. 핑크퐁 베베핀 사 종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 움직이는 강아지 이 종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오천구백이십 원, 콩지체리 터치 스마트폰 플러스 사 점 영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구천백십 원, 미미플라워 화장가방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오천백이십 원, 뽀로로 삼 종 이십 퍼센트 할인, 똘똘이 치카치카 목욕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천구백이십 원, 타요 컨트롤 주차타워 디럭스 플레이 세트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사천 원이고요. 반다이 에이치지 데스티니 건담 스펙 앤 제우스 실루엣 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사천이백사십 원, 플레이모빌 아이스크림 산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구백이십 원, 아카데미과 케이 팔공팔 장갑차 이만 사천구백 원, 코리아 보드게임즈 전품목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옥스포드 토들블록 공룡 대탐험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이백삼십 원, 아이클레이 버킷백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구백오십 원이고요. 스트레스볼 사 종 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오백 원부터 사천 원, 문구 럭키박스 구천구백 원, 산리오 행운 저금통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각 오천사백 원, 포장용품 천 원부터 만 삼천 원, 산리오 눈집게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가격 할인해서 삼천구백 원부터 오천구백 원, 산리오 화폐 각 천삼백 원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까지 육 일간 매일매일 다른 일별 특가 상품 행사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은 메탈 카드본 얼티밋 블루캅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천구백이십 원이고요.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은 시크릿 쥬쥬 마법거울 화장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사천칠십 원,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엔 뽀로로 공룡 탐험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구천구백사십 원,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엔 콩순이 말하는 계산대 카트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엔 또봇 마스터 브이 블랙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오천구백사십 원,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은 캐치티니핑 매지컬 로드 장갑 세트 극장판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산타도 놀란 크리스마스 선물 페스타, 올해도 즐거운 크리스마스 행사카드로 육만 원 이상 전액 결제 시 상품권 만 원 증정하고 있고요. 토미카, 마조레, 뽀로로, 산리오의 백여 종 세 개에 구천구백 원이고요. 봉제인형, 키링, 깜짝개그외 백여 종 두 개 구매 시 구천구백 원, 레고 행사 상품 십사 종 두 개 구매 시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토미카 아카데미 등 삼십여 종 각 오천구백 원, 플레이모빌 티니핑 등 팔십여 종 각 구천구백 원, 보드게임 또봇 등 이십여 종 각 만 오천구백 원, 옥스포드 콩순이 등 이십여 종 각 만 구천구백 원, 레고 칠오삼삼칠 에이티티 워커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삼만 이천구백삼십 원, 프린세스 티니핑 프린세스 팩트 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헬로카봇 그랜드카봇 지엑스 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이만 오천구백십 원입니다. 이상 이마트 할인 정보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